여기서
하나,
근데 오빠 진짜 사람처럼 살더라. 그리고 생, 그 가구가 좋은 게 많아서 좀.
그러니까.
근데 이거거든?
그 중간에 목소리 나와야 재밌지.
몽젤 이거야. 그 침대는 바로 사.
음.
매트리스. 누나 식혜 두 개지? 두 개잖아.
코, 콩이야, 코가 매워.
이렇게 찍으면 조회수 안 나와.
아유, 언니 또 잘해, 이거. 이거.
아 진짜 강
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자, 여기서
하나,
유튜브 안 봤. 오늘 저기 하는 날인데.
도 그렇고 우정은 살아있어, 진짜.
아 이거 봐봐. 이렇게 하면 가면 안 흘려.
이게 그렇게 됐다. 언니, 언니 젓가락 넘치겠는데?
근데 내가 목소리 꺼서
저거가 사람들이
이거 오수 하수가 차이가 있어. 내가 그 일을 해봐서 알아.
오수영, 오수영
오수 아저씨랑 요한나 이모랑 결혼할 뻔했잖아.
찍어? 아, 근데 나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정확히 언젠지 모르겠는데.
그때 아무튼 그때 그때 그... 야 여기는
아, 여기 비둘기 있다, 언니. 여기 비둘기 있다. 도망가자. 대효도꾼이라서.
우리 엄마 사랑해 이런 거 하면서 효도 하나도 안 해.
여기가 뚫려있으니까 블라인드를 내리고 있다 씻자고.
니네 집이 보인다고?
막내 횟집 우리 회 먹은데.
근데 내가 주는 게 일억이잖아. 일억이면 한 달에 천만 원 정도로.
진짜 맛있어.
아, 뭐야? 짠.
근데 언젠가 또 가잖아.
절대.
나 왜 그러는 거야?
짠하자.
아, 하나만 하라고?
근데 우리 어?
세상 살기 좋아.
근데 그 나라의 보상을
한다면 줄게 줄게가 정답이거든.
근데 뭐라고 했는데? 틀린 거요.
줄게 줄게가 뭐 내가 아 뭐야. 쟤네 이번에 일 금방 수가 안 됐어. 여기 조식 진짜 맛집이네.
야, 야, 누가 먹었냐고 이거. 아, 나가서 왼쪽으로?
응. 왜 왔지? 여기 주변에서 경기야.
예전에 그 명동? 아, 맛있겠다.
짜장면 맛 나지?
응, 응.